오늘은 수확제라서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따 저녁에 언니들이랑 찻집 식구들이랑 이웃들 몇 명을 초대해서 같이 만찬 식사를 하러 갈 거야.
Safaba, Kizo, Sini, Nabora,
그래서 꽃순이가 직접 좀 이따가 성찬을 요리해서 가지고 갈 거예요.
Baribi Damse.
그 전에 우리 집에 쳐들어온 요 조그만 난쟁이들, 얘네를 좀 달래줘야 돼.
Tonkapu.
언제까지나 사랑스러운 난쟁이 요정.
Tiru.
얘는 뭘 줄까?
Bledo Blofa.
꽃순이가 좋아하는 커피 한번 줘보자. 저기 난쟁씨, 커피 좋아하시나요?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좋아한대, 좋아한대.
Ma Biza.
다른 애도 해보자. 얘는 눈이 빛나서 좀 무섭다. <laughs> 죽음의 난쟁이 요정? 어디 갔어? 밖으로 또 나갔네? 죽음의 난쟁이 요정은 어디 갔지? 일단 보이는 애부터 벌거벗은 난쟁이 요정 달래. 벌거벗은 애는 왠지 장난감 좋아할 것 같아. 장난감 줘보자. 근데 한 명, 아, 여기 있구나. 얘는 혼자 여기로 갔네. 이거 내가 준비한 장난감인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Whoa.
헉, 어머, 나 취향 저격했네. 근데 얘는 뭘 좋아할지 모르겠어. 미래 큐브? 이거 줘볼까? 미래 큐브 마음에 들어 하니? 좋아하니? 헉, 아, 아니래. <laughs> 어떡하지?
What?
용서해달라고 빌어.
Carzini Bobay.
저기 내가 오늘 초면이라 네 취향을 잘 몰랐어. 용서해줄래?
Oh, Neeb.
한번 봐. 아이고, 아이고. 맨날 이래. <laughs> 용서해줘.
Carzini Bobay.
저기 너만 화 풀면 되거든.
Honore.
너만 화 풀면 다 괜찮단 말이야. 화 풀어봐.
Whoa.
됐다, 됐다. 3명 다 됐어. 이제 가방에 넣어놓자, 얘네. 이제 꽃순이가 요리를 해야 되거든요. 가족용 성찬. 이 중에서 칠면조 성찬을 2개 만들어 갈 거예요. 성찬 요리하는 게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 언니 잠깐만, 나 요리 좀 할게. 우리 이따 저녁에 먹을 거라서. 꽃순이가 또 아까 TV를 좀 봐가지고 영감받음 이게 떠 있어서 맛있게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따 저녁에 만찬 먹으러 갈 장소가 야외라서 그때까지도 계속 비가 오면 제가 좀 치트를 쓸게요, 오늘은.
Gumerish Brihe. Accruits. Nistevie Flina. Shelsh.
날씨가 맑아야 돼.
Oh, Chupcha.
그리고 오늘이 수확제고 토요일이 또 할로윈데이라서 쉬는 날이에요. 금요일이 샌드위치 데이인데 샌드위치 데이 때 출근하라 그러면 싫잖아. 그래서 목금토 연달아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2박 3일 쭉 놀아버려.
Lixinia. Crimbo Chube.
언니, 이따가 만찬 기대해.
Erna.
내가 엄청 맛있게 만들 거라고.
Ebzo.
그래, 그래.
Nisoda.
Ah, Moochie PG.
내가 요리 실력이 꽤 많이 늘었어.
<laughs> Clevite Force.
다리 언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늘었다고.
Luna.
자, 만찬 하나 만들었어요. 만든 건 냉장고에 잘 넣어놨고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칠면조 성찬. 근데 벌써 3시가 다 돼가 요리 하나 했다고. 만찬이 진짜 정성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네. 그래도 인원이 좀 있기 때문에 두 개는 만들어 가야지 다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두 번째 성찬 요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얘도 냉장고에 잘 넣어놨다가 이따가 잘 가지고 가야지. 집안일 좀 하자. 할 거 뭐 있지? 그래, 세탁기도 좀 돌리고 해야 돼. 주머니부터 뒤져봐. 혹시 동전이 있을 수도 있다고. 어머, 17시몰레온. 세탁하자. 세탁기에 넣으세요. 빨래하기. 이렇게 비 오고 꿉꿉한 날일수록 잘 빨아가지고 건조를 해야 된다고. 이제 저녁 먹을 시간까지 좀 쉬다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7시가 넘어가지고 이동을 슬슬 해볼게요. 언니들이랑 먼저 갑시다. 만찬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다 같이 먹을 거예요. 우선 초대를 좀 해보자. 현재 부지에서 놀자고 부르기. 마크랑 파카는 당연히 초대할 거고, 우리 밀라 아주머니랑 할머니, 그리고 도미닉 아저씨도. 아, 근데 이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단 말이야. 우리 할머니 가족들은 다 초대를 하자. 이제 언제 떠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불편한 관계로 계속 있는 거는 마음이 안 좋으니까 오늘 좀 초대를 해서 관계를 좀 개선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요렇게 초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만찬 식사하러 오실래요?
Bepete Pelka. <laughs> Venu.
제가 준비했는데. 잠깐만. 모두 다 올 수는 없었습니다. 수미는 별로 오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수미 씨는 역시 별로 오고 싶지 않대. 어쩔 수 없지. 내가 너무 싫은가 봐. 만들어 온 성찬을 테이블에 하나씩 올려놓고 분수대도 채우자. 과일 펀치랑 사과 주스. 다들 왔다. 약간 밤이 돼가지고 조명이 켜져야 예쁜데.
우리 마크한테도 감사하는 마음 갖기. 다들 인사하고, 오랜만이야, 태민씨. 그날 이후로 못 만났는데 오늘 와줬어요. 파카도 왔다. <laughs> 아, 맞다. 다들 성찬 먹으라고도 불러야 돼. 인사하느라 서로 정신없어 지금. 이렇게 다 같이 한자리에 모였더니 막 서로서로 인사하네. 다들 제가 만들어 온 칠면조 성찬 드세요. 실력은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Ishi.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다. 조명 켜졌다. 역시 조명이 켜져야 예뻐. 자, 다들 앉아서 먹읍시다. <gasps> 어머, 우리 그래 태민씨 오랜만에 봤으니까 감사하는 마음 갖기.
Stevie Flina. Shelsh.
아, 근데 마크가 쳐다보고 있어. 왜 쟤는 내 여자친구 옆에 앉아있지? 이런 거 아니야? <laughs> 파카 가을인데 혼자 너무 추워 보여. <laughs> 파카 가을 옷 없어? <laughs> 인사를 막 돌려야겠다. 밀라 아주머니한테도 감사 인사를 해야지.
Dag dag.
그리고 우리 할머니한테도 감사 인사하자.
Sesta Bay.
우리 할머니 덕분에 또 이렇게 찻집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됐잖아요. 레시피도 알려주고. 그리고 우리 꽃순이가 모두를 위해서 음료를 만듭시다. 다 같이 와인 한 잔씩 하자.
Oh, Dabishi.
오늘 꽃순이 완벽한 수확제네. 완벽한 홀리데이야. 기분 좋겠는데? 근데 왜 멍해? 성찬을 먹은 것 때문에 너무 배부르대요. 잠이 쏟아진대. <laughs> 그래도 딱 한 입만 더 먹어야겠어요. 그래. 오늘은 실컷 먹고 마시는 날이야. 근데 이렇게 아는 사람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내가 만든 요리 먹으면서 사이좋게 얘기하는 모습이 너무 좋다. 자, 다들 와서 한 잔씩 가져가세요. 나도 마셔야지. 근데 깜빡할 뻔했어. 절대 깜빡하면 안 되는 걸. 가장 감사한 사람은 우리 언니들이지. 언니들이 없었으면 애초에 정말 시작도 못했을 거야. 감사하는 마음 갖기. 언니들이 있어서 나 너무 든든하고 좋아. 알지?
Buena.
건배도 할 수 있네. 건배하자, 언니랑.
Yikla. Delane.
Yikla. Huh? Yikla.
<gasps> 대화하는 거 막 사람이 엄청 많아. 대화하는 사람이.
Balafoy!
막 건배하고 박수치고. 아, 너무 좋다. 진짜 딱 원했던 그림이야.
Jumpafona Fish.
별아 언니한테 인사하고 싶은데 별아 언니 감사하는 마음 갖기.
Ruhana. Chonkabi. Shabash.
별아 언니, 언니가 늘 애써준 덕분에 우리 가게가 깨끗해.
Gishaw. Tribna Fenif. Yalig. Mubna.
알지?
Torque Bashoshi.
항상 고마워요. 도미닉 아저씨한테도 인사해.
Rekalulu Saquinario. Rezo Tharbo.
아저씨가 처음에는 약간 불편했지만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가게도 와주시고 정말 감사해요.
Yalu.
마크랑 또 얘기하자. 아, 노래해볼까? 수학제에 관한 노래.
Shoob Shiffy Flea Bazat Ane Bleef Dumais.
마크, 내가 노래 불러줄게. 엄청 성의 없게 불러. <laughs> 뭐야?
Clang.
다 같이 노래한다. 어머. 어머, 이런 것도 있어?
Watanabe. Wamba Boy Saquinario.
<laughs> 꽃순이 노래 기술도 습득했어. 우리 파카한테도 감사하는 마음 갖자.
Barangi.
파카, 우리 선녀찻집에 합류해서 계속 같이 일해주고 노력해줘서 고마워요.
Dizzy Bobna. Ooh.
파카랑도 더 친해지고 싶어. 기분 좋은 하루도 만들어주고 칭찬도 해줘.
Flish?
와, 벌써 1시가 다 돼가. 이제 그만 파티를 종료해야겠다. 다 먹었네. 그룹 해산하기. 자, 다들 오늘 와주셔서 감사했어요. 음식도 맛있게 드셔주시고. 우리 꽃순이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있을진 모르지만 그동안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이 소중한 시간들을 알차게 보낼 예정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Washa Zabris. Baribi Damse. Pardu Skidna. Fwasha Zabris.
Fanjip Famesh? Moochie Peachy.
Buma Samzo Mog. Banji. Plushi Fwasa. Dawi Prubara. Seneke Belindi.
Nistivi Flina. Batanabi. Yakalau Dunba. Brugi Payun. Arvani. Busharp Kumiao. Befete Pelka. <laughs> Benu. Henfabi Narble. <laughs> Franj. Wabarani Zimze. Bayumi.
Skiba Yamoob. <laughs> Sorbin Nurks. Yesinarb.
Mm.
Lunay. Ubre. Shun. Mwah.
<sighs>
<laughs> Yibs.
Oh. Huh. Huh. Mm. Ah. Exenoi Zons?
Murph.
Wasusa!
Bluni Fronge. Marvel Bean. Or is that Piazza? <laughs>